2부를 시작합니다. 제가 베레모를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스코틀랜드 친구 결혼식을 가려고 빈티지 샵에서 산 모자예요. 정말 좀 굉장히 숙녀의 느낌이 나는 모자. 이런 장식의 느낌도 굉장히 빈티지하고 깃털이 달려있고 그리고 지금 앞부분에 이렇게 패드가 돼 있거든요. 폭신폭신하게 솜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1950년대 그때 느낌 상당히 예쁘긴 한데 <laughs> 사실은 이게 핀이나 클립 같은 거로 고정을 해야 돼요. 저는 그때 이제 뭔가 핀을 이렇게 고정을 하고 갔는데 결혼식이야 특별한 하루니까 뭐 핀으로 애써 고정한다 그러지만 매번 그렇게 핀으로 고정까지 할 정도로 제가 그렇게 많이 스타일이나 미에 투자를 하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박스에 그냥 조용히 소중하게 담겨있는 모자. 그냥 그때 결혼식 가서 사람들로부터 너무 멋있다고, 오늘 아웃핏 너무 멋있다고 칭찬 많이 들었던 그런 그냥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모자예요. 일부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촬영을 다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다시 하는 거 옷도 좀 갈아입었습니다. 이 옷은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빈프라임에서 산 캐시미어 100% 스웨터입니다. 2만원 주고 샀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세일할 때 가서 2만원이었었고 지금 가시면 3만원이에요. 1월이나 2월 그때 가면은 남은 캐시미어들이 세일을 하니까 그때 구매를 하시면 10,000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베레모는 그냥 <laughs> 베레모자예요. 이런 거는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각도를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 이렇게 하면 좀 순진해 보이는, 이렇게 하면 조금 프렌치 느낌? 이것도 약간 프렌치인가? 만두 얹은 느낌이긴 한데, 근데 하여튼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이제 무난한 것 같고, 이것도 사실은 잘 안 써요. 제가 표현하고 싶은 그런 거에 비해서 조금 덜 멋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조금 덜 쓰게 되는. 근데 무난해서 기본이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 베레모를 많이 써요. 쓰면 정말 예뻐요. 저는 이게 조금 더 특별해 보이고 지금의 저한테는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걸 더 많이 써요.
약간 레트로한 느낌이 없진 않은데 저는 이거를 쓸 때 이렇게 막 숙녀답다거나 레트로한 그런 용도로 활용하지 않고 캐주얼한 옷에다가 되려 많이 쓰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의 지인들은 정말 잘 아는 환한 저의 겨울 아우터예요. 친한 애들은 이거 보고 저 보고 DHL 서비스맨 같다고 하는데 쓰고 깃도 딱 마저 이렇게 올려주면 뭔가 하는 여자. 저런 코트를 입는 이유가 있는 거죠. 배달하고 그런 거보다는 뭔가 이유가 있는 코트. 혹시나 해서 한번 써봤는데 역시나인 것 같아요. 아까 그 까만 모자가 더 낫죠? 제가 베레모가 3개라 그랬는데 4개네요. 4개. 이게 제가 베를린에서 갖게 된 모자인데 진짜 이렇게 하니까 트렌치코트 입으면 정말 너무 <gasps> 어머 어머. 암호명은 벌린 4987. 이 두 가지는 제가 벌린에서 갖게 되었는데 어떤 예술 프로젝트를 통해서 무료 나눔이 있었고 거기에서 얻은 거예요. 이게 이 모자를 갖게 된 이유가 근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작가들과 모자와의 연관성이 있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러네요. 어쨌든 알란 카프로라는 예술가가 있어요. 미국 작가이고 50년대, 60년대 활동을 많이 했고 아방가르드, 기존 예술의 그 의미라든지 그 구조를 좀 탈피하는 그런 작업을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의 작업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는데 제가 2015년에 아티스트 residency로 베를린에 있었는데 그때 베를린 아트쇼에서 알란 카프로의 프로젝트를 기념해서 다시 리바이벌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Fluid라는 작업이 있어요. 캘리포니아 여러 곳에서, 그 여러 곳이라 하면 굉장히 뜬금없는 곳, 인적이 드문 곳, 예술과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 퀘어로 얼음을 쌓은 거예요. 프로젝트를 우연한 곳에서 하면서 우연한 관람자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이 또 그 작업에 참여하게 되고 그러면서 예술이 어떤 오브제화 되는 거에 대한 비판 정신으로 얼음을 사용한 것 그대로 녹게 내버려 두었던 거고, 알란 카프로가 전달하고 싶었던 의미는 예술은 밖에서도 이루어지는 거고 참여할 수 있는 거고 어떤 행동이고 실천이다. 이런 걸 말하고 싶었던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때 그 작가가 그러면서 이거는 내가 시작을 했지만 이 아이디어는 충분히 미래에도 연장될 수 있다. 그러니까 예술이 꼭 오브제가 아니어도 예술은 계속 생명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자기가 그걸 했다고 해서 자기가 어떤 크레딧을 갖거나 한 것이 아니에요. 이건 자기가 실행한 아이디어는 첫 번째 실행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베를린에서 2015년에 그 사람의 작품을 연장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작업은 1967년에서 2015년으로 연장이 된 거예요. 근데 어떤 신의 계시처럼 제가 자전거를 타다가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물론 몰랐죠. 뭔가 뭘 뚝딱뚝딱 하고 있길래 아, 이거 예술 프로젝트인 것 같다라는 냄새를 맡고 가봤어요. 뭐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아, 알란 카프로 프로젝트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길래 아, 나 그거 알고 있다. 너네가 그걸 하는 거냐 그랬더니 이따가 오후 4시쯤에 오면은 이 물건들을 무료 나눔을 할 거니까 그때 다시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제가 출동을 합니다. 오후 4시에. 이들이 알란 카프로의 그 아이디어를 계승한 방식은 사람들로부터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기증을 받아서 알란 카프로가 1967년에 쌓았던 그 사이즈 그대로 이번에는 얼음 스퀘어가 아닌 사람들로부터 기증받은 물건들을 쌓고 오후 4시에 이제 거기 온 사람들은 자유롭게 물건을 가져갈 수 있게 한 거죠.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이 물건을 가져감으로써 1967년에 알란 카프로의 얼음담이 녹은 것처럼 물건이 사라지면서 아이디어가 그렇게 실행이 된 거예요. 저는 그거를 그때 넋놓고 보고 있었고 너무 아름다운 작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셉 보이스와 알란 카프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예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 현장에 제가 있었다는 게 정말 <laughs> 운명 같은 거였고, 그 프로젝트의 한 조각이 저에게 와 있는 거죠, 지금. 얘는 조금 이렇게 다닐 때 잡고 다녀야 되는 좀 약간 불안해요. 이렇게 팍 쓰여지지가 않는 거라서. 저의 벌린 이야기였습니다. 뭐야! 베레모 또 있어.
이것도 charity shop에서 한 2파운드 이렇게 줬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닳아있어요. 제가 <laughs> 영국에서 진짜 많이 쓰고 다녔던 거예요. 진짜 아무데나 막 써도 되고, 그리고 워낙 싸게 주고 산 모자니까 진짜 막 쓰고 많이 쓰고 다녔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잃어버리지도 않고 계속 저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치에 대접을 못 받은 것 같아요. Kangol 오리지널 라벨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오래된 건가 본데. 저에게 지금 다른 Kangol 모자가 있는데 이것도 Made in England라고 돼 있긴 해요. 근데 완전 다르잖아요. 이거랑 완전 다르잖아요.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오리지널. 어쨌든 저는 베레모가 3개가 아닌 5개임으로 정정합니다. 느닷없이 Kangol 모자 시리즈로 넘어가게 됐는데 어쨌든 제가 Kangol 모자가 3개가 있어요. 대실패의 모자들. 뭔가 저랑 안 맞는 모자인 것 같아요. 왜 샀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고, 근데 제가 오랫동안 좀 방치를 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내 얼굴이 달라졌을 수도 있고, 제 얼굴도 바뀌고 스타일도 조금씩 변화하고 그러니까 어울리는 날이 올 거라고 믿으면서, 저는 이렇게 좀 챙이 작은 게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모자는 이렇게 봤을 때는 정말 예뻐요. 이런 패턴이라든지. 어쨌든 실패한 모자. 이건 제가 일본에서 산 거거든요. Kangol Red라고 되어 있거든요. 니트로 돼 있는 거고, 지금도 잘 어울리긴 하는데 이게 막 지하철 타고 막 빨리 걷고 막 이럴 때 이게 좀 거슬린단 말이죠. 벗겨질까 봐. 이게 굉장히 캐주얼한 모자인데 이렇게 잡고 잡아줘야 되고, 잡고 지하철을 막 걷기에는 제가 지금 그런 에너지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안 쓰는. barbour shop에서 샀고요. 겉에는 이렇게 클래식하게 코드로이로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누비. 이게 멋있어요. 멋있는데 이 지하철 탈 때 잡고 다녀야 되는 게 문제라고요. 사람들로부터 모자로 기억되는 거. 그 모자 쓰고 온 여자 있잖아. 약간 요렇게 기억되는 거. 이런 모자예요. 이거는 또 이렇게 하면 러시아, 시베리아 고속열차 익스프레스. 굉장히 실용적이고요. 그냥 이 니트기 때문에 그냥 진짜 사실 만만한 거예요. 근데 딱 착용했을 때 느낌이 되게 특별해가지고 이걸 쓰면 너무 사람들이 기억을 하기 때문에 자주는 안 써요. 아껴서 쓰는 모자예요. 얘는 과연 왜 샀을까? 인생은 가끔 미스터리예요. 분명히 예쁘니까 샀을 텐데.
난방용 모자 두 개가 있습니다. 둘 다 제가 사지 않았고 선배가 준 거고 이것도 거저 줬다고 봐야 돼요. 1,000원에 제가 샀으니까. 겨울에 아우터가 컬러가 좀 단조로운데 요런 거 딱 쓰면은 좀 밝아 보이고 나도 기분이 좋고, 확실히 이런 그냥 캐주얼하게 막 쓰는 모자는 좀 환한 컬러들, 색감 이쁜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좀 분위기 띄워주는 거, 좀 그런 거. 마지막으로 희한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희한한 게 하나 있어요. 모자라기보다는 headpiece인데 조심스럽게 만져야 될 것 같은 그런 좀 진짜 오래된 거예요. 그리고 British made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핸드메이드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이런 원단을 봐도 되게 아주 오래된, 진짜 훅 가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headpiece를 산 거죠. 그때는 좀 파티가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파티 갈 때 뭔가 다른 스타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애들처럼 막 이렇게 푹 파인 드레스 이런 거 말고 나는 좀 나만의 파티룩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거에 심취, 이제 여기까지 간 거죠. 많이 썼냐고요? 한두 번 쓴 것 같아요. 사진이 하나 남아있긴 해요. <laughs> 파티에서 썼던 사진이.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걸 참 좋아했다라기보다는 심취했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어떤 정말 미세한 거에 혹 하는 거. 제가 이런 약간 아주 오래된 라벨이라든지 이런 거에 집착하는 것처럼 어떤 그런 혹 하는 거, 그런 사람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그런 게 있죠. 이것도 빈티지인데 제가 또 옷도 빈티지가 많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래된 물건을 좋아하는 이유는 옛날에가 훨씬 정성 들여서 만들었어요. 이 제품을 이 가격에 살 수 없는 건데 내가 이거를 발견했다? 보석을 발견했다? 그런 느낌이 너무 좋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붙여서 꿰매서 손으로 만들었구나 생각을 하면 함부로 사용하거나 함부로 버리거나 그럴 수가 없거든요. 제 채널을 좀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옷을 함부로 버리지 말자, 낡은 옷도 다시 보자, 그 모토가 있거든요. 이런 거 보면 어떻게 함부로 버리겠어요. 유행이 지났다고 해서. 처음 살 때부터 유행은 지나있던 건데. 아, 파티 있었으면 좋겠네. 이거 한번 보여주러 가게. 저의 모자와 headpiece 컬렉션을 다 보여드렸고요. 저도 모자에 깃들여 있는 사연을 떠올려 보면서 저 또한 되게 좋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옷장 속에 모자 있으시면 꺼내서 한번 써볼 수 있는 그런 자극을 줄 수 있었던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또 봬요. 일부 안 보신 분들 일부 보시고요.